Dr. Choi's Life Saving English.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박사 생살영어입니다. 최영박사 생명을 살리는 영어 Dr. Choi's Life Saving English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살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the Lord 라고 쓰고 우리는 여호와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입니다. 무슨 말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They ask me, "What is his name?" Then what shall I tell them? God said to Moses, "I am who I am. Exodus 3:13-14.
Exodus 3:13 to 14. Exodus 출애굽기죠. 13장, 3장 13절로 14절까지. Exodus 3:13 to 14. 이제 하나님과 모세와의 대화입니다. 한번 다시 들어보시죠.
They ask me, "What is his name?" Then what shall I tell them? God said to Moses, "I am who I am. Exodus 3:13-14.
이제 본문을 보면서 확인하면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They ask me, "What is his name?" Then what shall I tell them? God said to Moses, "I am who I am. Exodus 3:13-14.
하나님이 본인의 이름을 스스로 밝히는 장면입니다. They ask me, 이 they는 이스라엘 백성들이겠죠. The Israelites. 그들이 나한테 묻습니다. What is his name? 도대체 그분의 이름이 무엇이냐? Then what should I tell them? 그럴 때 내가 그러면 뭐라고 얘기해야 됩니까? 라고 모세가 하나님께 질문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야, 나는 이런 사람이다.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이것을 히브리어로 하면 야훼 라고 추정을 하는 거죠. 야훼라고 정확한 발음이 야훼인지는 아무도 몰라요, 사실은. 그런데 이것을 표기할 때 어떻게 하겠느냐? 자음자로만 표기하자. 하나님의 이름을 자음자 4개로 표시하자. 이 하나님의 이름 자음자 4개를 영어 단어까지 나왔습니다. Tetragrammaton. 이 어려운 단어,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는 네 글자라는 뜻인데 이 영어로 표기하면 YHWH.
야훼로 추정을 하는 겁니다. 이 YHWH 자음자만 썼으니까 아무도 읽을 수도 없고 읽어서도 안 되고 읽는 방법도 몰라요, 사실은. YHWH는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성경 전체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뭔지 압니까? 여러분 아시겠죠? 물론 이 성경 전체를 통해서 제일 많이 나오는 빈도수 1위의 단어는 여호와입니다. 구약에 나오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물론 신약에도 나오고 구약에도 나오지만요, 4,000번 정도입니다. 그런데 구약에만 등장하는 여호와는 7,000번이 넘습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빈도수가 가장 높은데도 불구하고 읽어서는 안 돼요. 읽을 수도 없어요. 읽는 방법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YHWH라는 글자가 나타나면 히브리 사람들은 당시에 아도나이로 읽자. 또 다른 히브리어 아도나이, 주님이라는 뜻입니다. 이 아도나이로 읽자. 그래서 아도나이로 계속 이게 나타나면 아도나이, 이게 나타나면 아도나이로 읽어왔습니다. 3500년 전 얘기들이죠. 이 모세가 모세 오경 출애굽기를 기록할 당시는 기원전 1500년경이니까 지금 기원 후 2000년이니까 약 보태면 3500년 전에 하나님의 이름을 표기할 때는 부를 수도 없고 불러서도 안 되니까 YHWH로 표기를 했고 이것을 나타날 때마다 대체어 아도나이로 읽어왔다 이거예요. 그러다가 세월이 흘러서 최근에, 뭐 최근도 아니죠. 16세기경에 이 아도나이의 모음이 야훼의 자음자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원래 이게 야훼 이런데 이 아도나이의 모음이 들어가서, 이 히브리어 모음 체계는 제가 잘 몰라요. 어쨌든 간에 이 아도나이의 모음 체계가 YHWH로 들어가서 여호와라는 새로운 단어가 나타난 거죠. 파생어예요. 그러니까 여호와를 영국식 영어 표기를 하면 Jehovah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여호와라고 영어 성경에 직접 표기한 것은 물론 1611년 흠정역 영어 성경 최초로 번역될 때 나타나긴 나타납니다만 현대 영어에서는 이 여호와가 등장할 때 the Lord, L-O-R-D, 네 문자가 전부 다 대문자여야 됩니다. LORD로 표시하자. 이 Lord 앞에는요 99.9% 정관사 the가 옵니다. The Lord, 여호와 탄생한 겁니다. 그러니까 야훼라는 말은 여호와와 같은 말이고 영어 성경에서 대부분의 영어 성경이 이 여호와를 The Lord라고 표기합니다. 빈도수 제일 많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4600번 정도. 이제 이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구체적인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이제 밝혀졌습니다. The Lord, 여호와. I appeared to Abraham, to Isaac, and to Jacob as God Almighty. 이때 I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나타났는데 그때 나타날 때는 God Almighty, 전지전능한 하나님으로 내가 나타났었다. But by my name, the Lord, I did not make myself known to them. 그렇지만 내 이름 여호와로는 I did not make myself known to them. 그들에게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내 자신을 드러내지 않았었다. 하나님께서도 자기 이름이 스스로 여호와라고 밝히는 대목입니다. 출애굽기 6장 3절입니다. 출애굽기 15장 3절. The Lord is a warrior and the Lord is his name. 여호와는 전사이신데 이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다. 여호와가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장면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You shall not misuse the name of the Lord your God. For the Lord will not hold anyone guiltless who misuses his name. 출애굽기 20장 7절에는 드디어 10계명입니다. 이 10계명 중에서 이 계명이 3계명이 되는 것이죠. 3계명. 너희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 밝혀지는 장면입니다. 너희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misuse, 망령되이 일컫다. Shall not misuse, 망령되이 일컬어서는 안 된다. 왜냐하게 되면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misuses, 망령되이 일컫는 anyone, 자는 누구든지 죄가 없다고 하지 않을 것이다. 죄를 물을 것이다. 요즘 보면 하나님의 이름 망령되이 일컫는 사람 있습니다. 누구라고 구체적으로 얘기 안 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라는 성경 말씀을 우리가 관찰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조금 힘들 것 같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The Lord는 여호와. 여호와일 때는 모두가 대문자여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L자만 대문자고 ORD는 소문자, 요것은 주님. 모두 소문자일 때는 이제 주인입니다. 모두 소문자일 때는 주인. 비교해서 살펴보겠습니다. I am the Lord your God who brought you out of Egypt, out of the land of slavery. 하나님께서 직접 이렇게 얘기해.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니라. 즉 네 하나님 여호와가 brought you, 너희를 out of Egypt, 애굽에서 탈출시켰고 out of the land of slavery, 노예의 땅에서 너희를 구출한 바로 장본인 네 하나님 여호와다. 오늘의 초점은 LORD 여호와, 모두 대문자로 쓴 겁니다. 이제 신약 시대에 들어와서 Love the Lord your God with all your heart, with all your soul, and with all your mind. 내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주 너의 하나님, 이제 주인, 주 너의 하나님. 신약이죠. 그러니까 이 LORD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두 대문자일 땐 여호와, 구약에만 등장하는데요. 요 LORD, 주님은요, 신약과 구약에 모두 등장하겠군요. 그러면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대상은 전체 이 세상 통틀어서 하나님, 예수님 두 분뿐입니다. 나머지는 전부 다 세상의 주인이죠. 이거 주인입니다. 주인. 우리 주인 할 때 주인, 세상 영어죠. 한 번 더 보겠습니다. Our Lord Jesus Christ. 하나님하고 예수님만 일자 대문자 ORD 소문자 주님으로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신약성경에 많이 나오잖아요. 똑같은 표현이. 내 하나님, 주 너의 하나님, 신약성경에 8회 정도. 내 하나님 여호와 420번 정도. 이제 우리가 오늘 비교해봤습니다. LORD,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입니다. 대문자로 쓸 때 LORD, L자 대문자, 나머지 소문자일 땐 주님. 이 주님으로 부를 수 있는 대상은 하나님과 예수님. 그 이외에는 이 단어를 붙일 수가 없어요. LORD가 모두 소문자일 때는 세상 주인입니다. 이제 오늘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최박사 스피킹 팁으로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대부분의 영어 성경에서는 LORD, 여러분 함께 써보시죠. 우리 이 영어 성경을 읽을 때 이제 이 하나님의 이름을 알면은 더 가까이 영어 성경 속으로 정확하게 깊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것을 히브리어로 하면 야훼인데요. 영어로 YHWH, Tetragrammaton. YHWH는 야훼의 자음자만 이렇게 써놓은 거다. 읽을 수 없어요. 읽을 줄도 몰라요. 읽어서도 안 됩니다. 아도나이, 라는 주님이 합쳐져서 여호와라는 단어가 16세기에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여호와를 영어 성경에서 표기할 때는 Jehovah라고 표기하지 아니하고 the Lord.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야훼라는 말은 지금부터 3500년 전에 등장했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도 없고 불러서도 안 되기 때문에 아도나이라고 부르다가 그 아도나이의 모음이 야훼 속으로 들어가서 여호와가 됐으니까 야훼나 여호와는 똑같은 말이요. 표기할 때는 the Lord. 다 대문자여야 됩니다. 이 사실을 알고 나면 영어 성경이 더 재밌어지고 더 가까워집니다. 두서없는 강의 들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터치, 좋아요 터치 꼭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오늘 이 순서를 줄이겠습니다. Goodbye. See you next time.
Dr. Choi's Life Saving English.